안녕하십니까. 에덴부동산TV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남 구례군 섬진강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매물에 가기 위해서 강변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강변도로는 자전거 라이딩로로도 유명하며 봄철 벚꽃길은 장관을 이룹니다. 도로를 따라서 달려와서 매물의 위치가 표시되고 있는 곳에 도달했습니다. 마을 앞에 있는 매물입니다. 이제 다시 그 위치를 상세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매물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 현황은 감나무를 식재되어 있는 과수원입니다. 지적은 1997제곱미터, 604평이며 도로는 5m 법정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으로 관통하는 도로 확포장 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이며 현재 식재되어 있는 수종으로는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오래전부터 전작물을 재배하여 전으로서 활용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섬진강을 하늘에 내려다보고 텃밭, 과수원 등 가꾸며 전원 생활하기에 최적지라고 생각됩니다. 매물 위치가 다시 표시되고 있습니다. 매물로부터 도로 2차선 도로까지는 약 100여 미터 도로입니다. 거리입니다. 마을 뒤쪽으로 이렇게 산이 있고 이 매물 앞 뒤쪽에 취락들이 있으며 그 앞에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뒤에 산이 있고 앞에는 강이 흐르는 배산임수형 토지입니다. 토지 표고는 강보다 약간 높은 위치에 있어서 강을 내려다보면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좋은 토지입니다. 전체 면적에 현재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이렇게 남향이며 북쪽으로 산이 둘러싸 있고 앞쪽에 강이 흐르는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오른쪽 이 도로를 확포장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렇게 전체 면적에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은 예로부터 인심 좋고 정겨운 마을로 유명합니다. 해당 매물 지상을 걸으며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매물에 진입하는 도로가 포장되어 있고 이 도로는 조만간 확장 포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접근성은 매우 좋은 토지로 앞에 마킹이 없고 강을 내려다보면서 전원생활할 수 있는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이렇게 평탄한 토지로서 특별한 토목공사가 필요 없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가려져 있는 나무들을 조금 빼내면은 저 멀리 이렇게 섬진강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지대가 약간 높은 위치여서 주택지로서는 아주 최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매매가는 물건 설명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정보를 가장 먼저 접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